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목적하신 것이며 예수로 인하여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이랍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서 성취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로 그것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예를 들면 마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의 탄생에 관하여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이사야 7장에 나오는 아하스 왕에게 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로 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는 기원전 8세기의 예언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약속이 이제 현실 역사 속에서 이루어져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로 역사 속에 현실이 됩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메시아. 그로 말미암는 구원. 이사야 53장에 드러나는 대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를 위하여 고난받는 종으로 구원을 이루신 그 약속을 이룬 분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그 약속이 시사하는 바와 같이 하나님이 약속하사 우리에게 이루신 구원인데 그 구원이 가지는 의미는 다만 그러니 회개하여 예수를 믿고 천국에 가자, 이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얘기를 로마서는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에 가시면 24절에서 보듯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의 피로 세운 성취입니다. 피로 성취한 그의 약속입니다. 무슨 약속? 우리를 구원하겠다는 약속인데 그 구원을 하나님의 작정과 의지와 홀로 세우신 뜻으로 약속하시고 이루셨습니다만 그것은 피로 세운 것입니다. 그 피는 우리 잘 아는 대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내시는 그의 죽음입니다.
그렇게 끝날 걸 무슨 약속을 하고 그 기간을 기다릴 필요가 있는가 하는 것이 성경이, 아니 로마서가 주목하는 대목입니다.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결국 심판으로 끝날, 예수의 죽음으로 끝날, 우리가 죽어야 되는 것을 예수 안에서 갚을 거를 그렇게 시간을 끌어야 되는 이유는 뭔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요청하지 않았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을, 그럼 하나님이 어차피 해결할 것을 그걸 왜 시간을 끌었을까? 길이 참으시는 중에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에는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얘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이 어떻게 주어졌는가가 핵심으로 드러나야 된다고 로마서는 이제 큰 그 초점을 가지고 우리를 찾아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의 인류 역사, 예수 이전의 과거의 인류 역사는 무엇이었느냐? 마땅히 심판받아야 하는 인류였다, 그거죠. 그걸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예수 안에서 해결할 때까지 기다리셨다는 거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말을 할 때 그것이 가지는 가치를 알려면 심판으로 끝내야 하는 인류의 그 긴 시간을 하나님이 참으시고 우리 성경 표현으로 간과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를 누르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길이 참으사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을 면하게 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공의를 세우는 방법으로 예수를 세우기까지, 예수 안에서 해결하기까지 그가 길이 참으셨습니다. 이게 중요한